안녕하십니까. 본격적으로 헬 게이트가 열리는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심각성에 대해서 제가 이때가 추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환자를 받아서 난감했었는데, 이제 추석과 겨울에 헬 게이트가 열리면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맞닥뜨리게 된 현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어서 지금 제가 직접 겪은 케이스예요. 세 가지 정도 이야기해보자 할 거거든요. 2, 3개월 정도 됐습니다. 60대 후반 정도 되는 남자분인데요. 저희들이 이제 야간 응급콜을 받거든요. 응급실은 없지만 24시간 수술을 하는 그런 콜을 받고 있는데, 제가 받은 지 한 1년 정도 됐어요. 이 사건이 터지기 전에부터 콜을 받고 있었는데, 등이 되게 아프다고, 배가 굉장히 아프다고 떼굴떼굴 구르면서 어떤 사람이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조금 마약 진통제도 써보고요. 그 다음에 엑스레이도 찍고, 그리고 뭔가를 좀 봤는데 기분이 좀 안 좋아요. 의사한테는 감이란 게 있거든요. 아, 이 환자는 조금 놔뒀다가 뭐 크게 뭐가 문제가 되겠는데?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 직원이 등이 아프고 다리가 저리고 해서 받았거든요. 배도 좀 아프다고 그러고, 제가 딱 볼 때 야, 이 환자는 대동맥 박리 같은 데 느낌이 확 들었어요. 좀 뭔가 이상해요. 그래서 우리들이 간혹 MRI 찍었을 때 굉장히 다리가 저린데 디스크가 별로 안 심한데 대동맥 박리를 놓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쪽을 보지 않으면 좀 보기가 어렵거든요. 우리가 엑스레이를 봐도 있다고 봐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의심하고 봐야 눈에 띄거든요. 그래서 느낌이 좀 안 좋아요. 그 사람이 제가 볼 때는 대동맥 박리 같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때 우리가 CT나 MRI가 안 되는 밤이었기 때문에 다시 129를 불러라 해서 다른 대학병원에 보냈던 기억이 나요. 그때는 지금처럼 빡실 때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뭐 안 받고 생 난리 나고 응급 의료하는 분들이 번아웃이 와서 뭐 관두고 사표 던지고 하고 있잖아요. 지금부터 한 2, 3개월 전이니까 그 상태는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그 다음 다음 날인가 수술장에 들어가가지고 막 수술하고 이제 나오는데, 우리 마취과 원장님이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 그 환자가 129를 타고 병원에 가서 대동맥이 터져서 혈압이 안 잡히고 배에 출혈이 차고 해서 죽었어요. 제가 만약에 그때 10분이나 20분만 판단을 늦게 하거나 좀 아픈데 좀 치료를 해볼까 해서 우리 병동으로 올렸다면 그 환자는 우리 병원에서 죽었을 겁니다. 그때 MRI, CT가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면 만약에 그 환자가 우리 병원에서 죽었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사돈의 팔촌과 브로커가 나타납니다. 생전 보지도 못한 진짜 보호자들은 안 나타나고 사돈의 팔촌의 브로커가 나와요. 병원을 다 뒤집고 난리 나고 우리 아버지 살려내라 어쩌고 저쩌고 일단 진상을 먼저 부립니다. 왜? 그렇게 해야 이슈가 되니까. 그렇게 하고 난 뒤에 의사하고 면담을 하자면서 녹취를 뜹니다. 그리고 병원에 있는 모든 기록을 갖고 갑니다. 원래는 내주지 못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병원에 있는 기록은 실제로 내달라는 그 요청이 와야 줄 수 있는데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부끄러운 게 없으면 내주게 돼 있는데요. 만약에 CCTV에서 이상하게 보이면 또 그게 불리한 증거로 작용될 수 있는 상황도 있거든요. 그래서 재판에 걸립니다. 재판은 1심으로 안 끝납니다. 1심에서 내가 무죄가 나온다 하더라도 법조인들이 구축해 놓은 시스템 안에서는 무조건 2심에 올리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변호사비가 또 듭니다. 그리고 그게 민사로 안 끝나고 분명히 형사로 같이 겁니다. 왜? 형사나 민사의 차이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형사를 걸게 되면은 의사가 무조건 재판장에 나가야 돼요. 민사는 변호사한테 맡기고 저는 안 나가도 됩니다. 공판마다 나가서 내가 출석하고 앉아 있어야 돼요. 진짜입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진료 못 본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법원에서 만가위를 해주느냐, 교통비만 줍니다. 내가 환자를 못 보고 내가 받은 손해는 일도 인정 안 합니다. 무죄가 나와서 국가에 청구를 해도 교통비만 줍니다. 근데 일당은 안 줍니다. 그래서 실컷 괴롭힘을 당합니다. 2심 때. 그래서 무죄가 나왔다 기뻐하지 않습니다. 또 친절하게 검사님들이 2심을 또 신청합니다. 그럼 2심을 신청했다가 무죄가 나죠? 그러면 어떤 또 친절한 검사님들은 또 3심을 올리기다. 그럼 대법원에 가면 서울로 가야 됩니다. 그런 걸 당하면은 의사들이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의사들이 왜 뭐 진료를 안 보냐 어쩌고 하는데 실제로 우리 같은 병원에서 잘못 받았다가 진짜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 같은 병원도 그런데 응급체계가 제대로 된 병원이다 하더라도 그런 환자가 만약에 와서 어떻게 처치를 잘못해서 뭐 됐다 그러면 지금 거기 응급의학과 선생님들은 또 큰일 날 수도 있거든요. 왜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가자마자 환자가 사망했는데 조용히 넘어가느냐? 가자마자 사망해서 그렇습니다. 가는 중간에 거의 환자가 vital이 흔들리고 막 BP가 올라가고 해서 오자마자 의사 선생님이 얘기했나 봐요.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검사도 안 하고 바로 이야기했나 봐요. 아마 대동맥 박리가 의심이 돼서. 그래서 가자마자 아마 수술을 못할 것 같습니다. 수술 준비하는 동안 돌아가실 것 같습니다. 대동맥 박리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했더니 보호자가 그냥 소송 같은 걸 안 걸고 포기를 한 거예요. 만약에 우리 병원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으면 대처가 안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같은 병원은 지금 상당히 위험합니다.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그다음부터는 이런 환자를 안 받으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얼마 전에 3개월 전에 겪었던 일입니다. 얼마 전에 또 겪었던 케이스를 말씀드리면 여자분인데 3층 높이에서 떨어졌어요. 올 때부터 골반이 박살이 나 있었습니다. 제가 딱 볼 때 골반 안에 혈관이 나간 것 같아요. 근데 그때 왔을 때가 12시였거든요. 근데 12시 때 검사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병원에 있는 모든 수액을 다 때려 붓고 집에 안 갔습니다. 집에 안 가고 환자를 봤습니다. 이 환자가 뭔가 흔들리는 순간 바로 보내야 되겠구나. 그러면 제가 흔들린 걸 뭘 봤냐면 이분의 혈압과 하트 레이트, 심박수를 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실혈이 많이 되고 그러면 우리 심장은 실혈에 따른 쇼크를 극복하기 위해서 혈압을 올립니다. 그때 혈압을 올리기 위해서 심장이 빨리 뜁니다. 그게 아주 실혈 쇼크 바로 전에 단계거든요. 그래서 혈압이 그때 제일 처음 왔을 때 80에 40이었고 하트 레이트가 그때 거의 120회가 넘어갔어요. 제가 딱 보고 보내려고 했더니 환자 생각보다 건강해요. 그래서 수액을 한번 줘보자. 수액을 줬습니다. 왜냐하면 골반 골절 자체가 실혈이 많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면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서 제가 받았거든요. 저같이 경험이 있는 의사나 받습니다. 함부로 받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혈장 보충제랑 그다음에 여러 가지 수액을 줬더니 혈압 수치가 한 110에 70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계속 환자가 하트 레이트가 안 떨어지는 거예요. 제가 아침에 6시에 바로 쐈습니다. 3차 병원으로 쌌는데 2차 병원에서 저희보다 좀 큰 병원에서 못 받고 결국은 3차 병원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받은 진단이 골반 안 혈관이 터지고 자궁이 찢어지고 그런 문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수술을 해서 산 거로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 환자는 그분도 역시 3층 높이에서 떨어졌어요. 아까 이야기했던 분은 20대 젊은 여자분, 이분은 50대 한 말쯤 되는데 이분은 그렇게 혈액 수치가 낮지를 않았어요. 근데 가면 갈수록 자꾸 혈압이 떨어져요. 이분도 골반 내 출혈이 있다고 생각해서 제가 이틀을 봤는데 생각보다 환자가 스테이블합니다. 그래서 제가 수술을 해서 골절된 골반을 좀 짜부라트려 놓으면은 좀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피도 주고 수술을 했는데 수술한 그 다음날도 자꾸 혈액 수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에 근무하던 여러 병원에 전화를 했더니 다 못 받는답니다. 그래서 제가 병원을 한 6군데, 7군데를 제가 아는 라인이 있는 병원에 싹 다 전화를 다 돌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산백병원에 컨택이 돼서 교수님이 받아줘서 제 환자를 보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제가 의사인데도 불구하고 7군데 정도 돌렸어요. 그건 뭘 의미하냐면 이제 큰일 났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같은 병원에서 경험이 없는 의사가 잘못 환자를 받았다가 정말 큰일 나는 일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안 받습니다. 받질 않아요. 객사를 하기 마련. 3층 높이에서 떨어지면 옛날엔 다 살았어요. 이제 객사하게 돼 있어요. 교통사고 객사할 확률이 높습니다. 얼마 전에 이주영 국회의원 소아응급과 하시다가 그분이 하는 얘기가 벌초 사지 마라. 그다음 전 먹지 마라. 생선가시 걸릴 수 있다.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로 응급실에 있다가 그런 일이 생겨요. 근데 그거를 늦게 처리하면 환자가 죽거든요. 제가 아까 언급했던 그런 환자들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제도 오늘도 보니까 뭐 해운대에서 뭐 벤츠가 달려들어가지고 사람 쳐서 죽었대요. 추석 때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누가 장담합니까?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시고 외상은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지금은 외상에서 끝나지만 가을이 넘어가고 겨울이 되면 호흡기 환자가 증가하거든요. 그러면은 폐렴으로 죽을 수도 있고요. 암은 발견 당시 바로 수술해야 되는데 한 6개월 지나서 암 수술하면 환자 죽겠죠. 이게 전혀 협박이 아니고요. 지금 제가 진료실에서 느끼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부터는 환자들이 함부로 병원 옮기겠다는 이야기도 잘 안 합니다. 이제 아시거든요. 아, 이제 뭔가 이상한데? 그래서 추석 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절대로 외상을 당할 일이 없고 야구나 골프나 이렇게 뭔가 쇳덩어리 휘두르는 이런 데서 공 잘못 맞지 마시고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